하지만은 그건 있어요. 약간 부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 좀 심적 안정이 <laughs> 예, 부적이 중요합니다.
<laughs> 예, 안정이네, 안정이. 그래서 그냥 들고만 있어요.
부적.
부적 필요해요. 아, 부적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이제 자 예비 지도사요 공부를 하고 이제 시험을 됐어요. 합격이 됐어요. 최종 합격 임용이 됐어요. 그럼 이제 시구 이제 지자체마다 좀 차이는 날 수 있는데 자 작물 업무를 맡았어요.
네.
그러면은 강의를 꼭 해야 됩니까? 뭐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지도사 되셔서 작물을 맡았다 하면 저는 힘들지만은, 준비하는 과정도 매우 힘들고 하는 것도 매우 힘든데 교육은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어. 음, 음. 만약 기회 왔을 때 무조건 하는 게 낫다.
기회 왔을 때 무조건 받아야 돼요. 해야 돼요. 예. 왜냐, 우리가 이제 공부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농사 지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들만의 기준이 떨어져요.
음,
기준점이 없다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그 기준이 없다 보니까 사례는 엄청 많이 알고 있는데 이 설명할 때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고민을 많이 해요.
음, 음,
그게 어떻게 되냐면 교육 올라가서 강단에 서서 내가 마이크 잡고 내뱉기 전까지 고민해요.
음,
내가 아무리 대본을 쓰고 하더라도 의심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음,
근데 내가 올라가서 내뱉음으로 해서 그 나열되지 않았던 것들이 갑자기 쭉 나열이 돼요.
음,
내가 기준이 생기고 그 기준에 맞춰 사례들이 정리가 되기 시작해요.
음,
그리고 이걸 함으로 해서 다음에 설명할 때 나의 기준을 세우고 설명이 가능한 부분이 생기고요. 그리고 그 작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그 작목을 생각할 때 그 교육을 하기 전과 한 후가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음,
내가 정말 작물을 맡았고 그 작물에 대해서 좀 더 내가 알아가고 싶고 나는 여기에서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라고 한다면은 교육하는 것을 반드시 권해드리고, 혹시나 지도 되신 선생님들이 그 담당 업무를 맡고 그 교육을 한번 해볼래라고 권유했을 때, 아, 저 무서운데 못하겠는데 이런 것보다는 그냥 겸허히 받아들이고 하십시오.
음, 음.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어차피 해야 됩니다.
어차피.
예.
그러면, 자, 강의를 이제 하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만의 노하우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아, 좀 이렇게 하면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거 좀 있을까요?
이건 성향에 따라 달라지는데 저는 좀 꼼꼼한 편이에요.
음,
저는 좀 꼼꼼하고, 저는 이제 말이 틀리는 게 싫어요.
음.
이게 매끄럽게 이어지는 게 좋지, 말하다가 이런 게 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대본을 쓰는 편입니다.
아, 이렇게 쓴다면,
예, 대본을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 인사말부터 시작해서 교육 마무리 때까지 대본을 써요.
어,
지금 대본이 양면을 뽑으면 23장까지 나옵니다.
어, 그 정도로.
네, 그걸 5개를 다 외웠어요.
어, 어, 대단하다.
네, 그래서 예, 저는 그렇게 한 편이에요.
음,
하지만은 반대로 저는 또 그런 사람들 부러워요. 이게 대본을 쓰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분들. 그러니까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도 제가 처음 하시는 분한테 권하는 거는 전 대본을 한번 쓰면은 그래도 좀 낫습니다.
음.
네, 대본을 한번 쓰면서.
아, 그래도. 그러면 지금 이제 6년 차고 포도만 지금 4년 차신데 지금도 그러면 일일이 대본 다 쓰세요?
지금 전년도까지는 대본을 맨날 다시 썼어요.
음.
그리고 올해까지도 대본을 썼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이게 제가 교육을 한 지 3년이 넘었는데도 교육을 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요.
아, 그러시구나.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를 좀 내려놓으려고 대본을 쓰진 않아요.
음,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지금 준비한 것들은 제 대본 안에 제가 수십 번씩 했기 때문에 굳이 대본을 더 안 써도 될 만큼은 기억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은 그건 있어요.
음.
약간 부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교육 전에 대본을 들고 있어요.
부적, 부적. 그래 좀 심적 안정이 되나?
<laughs> 예, 안정이 돼, 안정이. 그래서 그냥 들고만 있어요. 차에도 옆에 놔두고 집에 눈 떠도 내 옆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부적처럼 들고만 있습니다.
<laughs> 예, 부적이 중요합니다. 부적.
부적 필요해요. 부적이 필요합니다. <laughs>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